캠린이 주목! 갓성비 감성 캠핑 랜턴 3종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캠핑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해줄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오아 LED 캠핑 럭스라이트 C타입 충전 랜턴이에요. 이 제품은 USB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방수가 가능해서 야외 활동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밝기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상황에 맞춰 조명을 조절할 수 있고 보조 배터리 기능도 있어서 여행 중에도 휴대폰 등을 충전할 수 있어요. 가성비도 좋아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아이템이니까요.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을 만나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성적인 캠핑 랜턴을 소개해드릴게요. 썬키다 캠핑 랜턴 모기 퇴치 랜턴이에요. USB 충전식으로 휴대하기 편하고 방수 기능도 있어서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C타입 충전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빛의 세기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. 또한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모기나 벌레를 잡아주는 기능도 있어요. 이번 캠핑에서는 랜턴으로 빛을 밝히면서 모기를 퇴치해보는 건 어떨까요? 썬키다 캠핑 랜턴, 여행과 캠핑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최고의 파트너입니다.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웃도어 포레스트 빈티지 LED 감성 캠핑 랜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랜턴은 고풍스러운 디자인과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브론즈 색상으로 캠핑장의 고전적인 매력을 더해줘요. 환경 친화적인 LED 조명을 탑재하여 밝고 지속적인 조명을 제공하며 밝기 설정을 조절할 수 있어요. 대용량 배터리와 USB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내구성과 방수성으로 캠핑의 혹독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어요. 간편한 사용 방법과 빈티지한 매력, 밝은 조명, 에너지 효율, 내구성, 방수성을 결합한 이 제품은 캠핑 필수품으로 최고의 동반자가 될 거예요. 캠핑장에서 분위기 있는 조명을 즐기고 캠핑 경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여행을 떠날 때 이 랜턴을 챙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